리라야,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장인 장모님 러시아 가셔서 그런 거야?
좀 슬프지. 근데 좀 있으면 다시 한국에 오시겠지? 아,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오빠가 러시아 공부해야 하는 것 같아.
어, 왜?
왜냐하면 내가 부모님이랑 항상 붙어 있어야 하고 통역도 해야 하고. 근데 오빠가 러시아 말 할 줄 알면은 프리하게 대화도 할 수 있고 얼마나 좋을 텐데.
그러면 러시아어 학원을 좀 알아봐야겠다. 근데 그럼 공부한다고 리라랑 시간 좀 적게 보낼 텐데 괜찮아?
아니지. 굳이 학원 왜 찾아? 내가 있잖아. 내가 가르쳐주면 되잖아. 같이 시간도 많이 보내고.
아니, 운전 또 부부 사이 서로 가르쳐주다가 부부싸움 한다는데 내가 언어를 잘 못해서 또 부부싸움 날 것 같아.
아, 그러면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뭔가 알고 얘기를 꺼낸 것 같은데 이미 다 알아놨지?
내가 항상 계획이 있지. 오빠가 나랑 5년 부부 생활하니까 벌써 다 아네.
알지, 알지.
<laughs> 그래서 요즘 다들 아이토키에서 언어 공부하더라고.
뭐 아이토키? 처음 듣는데? 이를 어떻게 알고 있어?
아, 내 친구가 한국 남자를 사귀려고 아이토키에서 한국어 공부했었는데 알아보니까 거기서는 한국어뿐만 아니라 다양한 언어를 공부할 수 있더라고.
아, 그래서 친구가 한국 남자 사귀었어?
<laughs> 아니, 우리 지금 언어 공부 얘기하고 있잖아. 그거는 중요한 거 아니고 아이토키에서 러시아어 공부도 가능한다는 점이 중요한 거지. 아, 그리고 거기서는 선생님도 되게 다양하고 진짜 저렴한 가격에 하이 퀄리티 수업을 어디서나 들을 수 있어. 얼마나 좋지.
그러면 러시아 선생님이시면 여자분이신가?
아, 뭐라고?
아, 아니, 아이디 빨리 만들어서 러시아 공부하고 싶다고.
네, 오빠가 갑자기 말이가 많네. 우리 아이디나 빨리 만들자. 자, 여기는 이제 공부하고 싶은 언어를 선택해야 하는데 오빠가 러시아어 공부하고 싶지?
어,
오빠가 러시아 말로 그냥 단어 몇 개만 알지?
뭐 몇 개밖에 모르지.
뭐 알고 있어?
Здравствуйте, вкусно, до свидания. 밥 먹고 헤어지는 것까지 다 돼. 처음 보고 밥 먹고 헤어지기.
딱 여자 사귀기 딱 필요한 것들만 알고 있네.
어,
오빠가 왜 언어를 공부하고 싶은지 이유를 선택해야 해. 여기 딱 있어. 가족.
가족관계.
선생님이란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지 이제 선택하는 거야. <laughs> 축구 얘기할래?
어, 축구 얘기 좋네.
<laughs> 게임.
어, 게임.
아니, 이거 얘기하려면은 굳이 러시아어 알 필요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빠가 어디서 왔는지, 언어 뭐 알고 있는지, 한국어 실력 선택하래.
한국. 한국어 알고, 비기너.
초심자.
<laughs> 진짜 beginner로 선택할까? 오빠 어때? 첫 수업 기대되지?
아, 너무 기대되는데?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도 여기서 언어 다양하게 배우시면은 아름다운 국제 커플이 더 늘어나겠다.
맞아. 국제커플 하려면 언어가 더 내야지.
아, 리라가 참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가끔씩 일부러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것 같아.
오빠가 뭐해? 수업 들을 준비하고 있어?
선생님 기다리고 있지. 아, 뭔가 좀 긴장되는데?
왜 선생님이 예쁘셔서?
아니, 선생님 너무 잘 가르쳐 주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알았어. 그럼 수업 잘 들어야 해.
Приятно познакомиться.
아, nice to meet you, Daria.
Nice to meet you. Then today I propose you to learn some phrases just to feel how it is to speak in Russian. What phrases would you like to learn?
Please let me buy a PlayStation 5.
Let's repeat together. Давай купим приставку.
Давай купим приставку.
And all together.
Давай купим приставку.
Yes, when you want to say let's do something in Russian, you can always begin from давай. What else?
Second, I'm a cool player because I'm Korean.
Я крутой игрок.
Я крутой игрок,
Потому что, because
потому что
я кореец.
я кореец.
Да, let's repeat all together.
Я крутой игрок, потому что я кореец.
You pronounce everything good.
Спасибо.
Do you have other ideas?
I love you so much.
It's what you're going to tell your wife. We should say я тебя люблю
Я тебя люблю
больше всех.
больше всех.
We can also say я тебя очень люблю.
Я тебя очень люблю.
Да, great. <laughs> Now you know what to say and you have to use these phrases just after our class. I think you will achieve your goal. <laughs> You'll be able to buy a PlayStation. Yes.
Спасибо.
<laughs> Да, пожалуйста, you're welcome. Then I wish you good luck. Good luck in Russian.
Да.
Удачи.
Удачи.
Then next time we'll continue learning. Пока-пока.
Пока-пока. 일어나 수업 다 끝났어.
벌써?
어.
어, 수고했어. 근데 오빠의 약간 행복한 얼굴을 보니까 수업이 왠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
아, 나는 원래 언어 능력이 없는 줄 알았거든. 근데 이렇게 다리아 선생님이랑 내가 관심 있는 분야를 이렇게 배우니까 확실히 머릿속에 잘 들어오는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아이토키 클래스룸이라고 칠판 기능 같은 것도 있어서 되게 학습하는 데 도움되고.
음. 그래서 뭘 배우는데?
Давай купим приставку.
와, 선생님이 정말 좋으셔. 저 수업인데 오빠의 발음이 완벽하다. 근데 왜 플레이스테이션이지?
수업 시작할 때 선생님이 뭐 어떤 주제로 얘기하고 싶은지 물어봐서 내가 선택했어.
아니, 이런 의미로 공부하는 게 아니었는데. 근데 뭐 계속 설득해봐. 왜 플레이스테이션 사야 하는지.
Я крутой игрок, потому что я кореец.
아, 어이가 없네. 뭐 이러면 할 말이 없지. 오빠가 약속해. 앞으로는 러시아어 공부할 거면 플레이스테이션 사자. 뭐 어차피 내 아빠도 플레이스테이션 좋아하니까 한국에 오시면 오빠와 함께 하면 되겠네.
리라야, я тебя люблю больше всех. 화내지 말고 들어.
어, 왜?
나 이미 플스5 샀어.
오빠 여기 봐봐. 나도 오빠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줄게.